참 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새벽기도회 찬송가 이백구십사 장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함께 찬송 부르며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굽게 하셨도다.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으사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으시며 화살통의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하는 저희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삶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일 장, 이 장과 또 사 장, 오 장이 대응을 이루고 있고 삼 장이 한 가운데 있으며 핵심 내용도 삼 장 중간에 등장합니다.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로 되어 있고 마지막 오 장은 그 정돈된 구조를 벗어나 멸망과 수치의 혼돈 속에서 하나님의 매를 맞으면서도 아파하고 있는 하나님 백성의 슬픔을 정제되지 않은 그대로 있는 그대로 쏟아내고 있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이, 사 장은 한 절씩 각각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이십이 절 구조로 되어 있고 삼 장은 똑같은 알파벳 순서이지만 한 알파벳에 세 절씩, 그러니까 세 절이 다 같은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일에서 삼 절은 첫 알파벳인 알레프로 시작하고 사 절에서 육 절은 베트, 또 칠 절에서 구 절은 김멜, 십 절에서 십이 절은 달렛 등등으로 이렇게 세 절이 똑같은 알파벳으로 시작해서 삼 곱하기 이십이, 육십육 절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또 말씀을 보기 전에 또 한 가지 예레미야 애가에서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묘사하고 있는가를 먼저 세 가지 내용을 살펴보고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예레미야 애가는 자기 백성을 가차없이 심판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삼 장 일 절 첫 절 말씀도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인하여 라고 하는 구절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의로우신 분노를 엄중한 심판의 형태로 쏟아 부으시는 분으로 묘사됩니다. 둘째로 보이지 않는 분으로 묘사됩니다. 영어식으로 표현하면 God who is absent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데 어, 먼저는 이 모든 일에 숨은 손, 즉 궁극적인 심판자로 등장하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이 과정에서 그리고 그 심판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정해진 기간 동안 당신의 백성의 처절한 기도에도 응답하지 않고 숨어 계신 분으로 표현됩니다. 이 장 팔 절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이렇게 울부짖는 대목에서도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로는 내일 살펴볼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그럼에도 무조건적인 언약적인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히 오늘 읽은 본문은 앞에 두 가지에 해당하는 모습, 즉 가차없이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숨어 계시는 혹은 외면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이 슬픔의 노래를 지은 시인은 이 년간의 예루살렘 성 포위를 생각나게 하는 그 어둠과 죽음의 공포를 회상하면서 그 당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흑암 중에 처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그분은 듣지 않으셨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 장 육십육 절에서 나오는 바 끈질긴 추적, hunt down이라고 하죠. 영어로 하면 그 의미에 해당하는 뒤쫓으사라는 표현처럼 오늘 읽은 본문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마치 곰과 사자가 숨어 있다가 먹잇감을 움켜쥐듯이, 또한 사냥꾼의 과녁이 되어서 무차별적으로 그 화살을 맞아대듯이 그 성 예루살렘 백성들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바벨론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셨다고 표현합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은 포로된 자들이 당한 수치와 그 고통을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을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고 또 그들을 외면하고 있는 분으로 표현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시인은 이런 아픔과 고통 가운데 과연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일까? 그러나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시인은 말하기를 내가 복을 내어버렸으미요 라고 합니다. 우리말로 하면 하나님이 주신 복을 제 발로 차버렸다는 뜻입니다. 이는 이미 일 장부터 계속되어 온 것처럼 이 무자비한 심판의 하나님이 사실은 의로운 분이시며 자신들의 죄악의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한 심판을 받았을 뿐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일 장의 예로 든 네 구절의 말씀들을 보면 먼저 심판의 숨은 주체가 하나님이신 것을, 즉 바벨론이 와서 우리를 멸망시켰지만 그 심판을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나타나 있고, 그분의 진노와 분내심 가운데 그 백성이 심판을 받았지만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아가 그 하나님은 사실 언약의 사랑과 그 자비하심이 풍성한 하나님이셨습니다. 다만 어리석고 고집스럽게도 하나님의 백성이 그 좋으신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완악하고 강팍하게 걷어차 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죠. 열왕기하 말씀을 읽어보면서 또 이 애가서를 보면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은 없지만 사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바벨론의 통치에 순복해서 이런 화를 미리 면하라고 그토록 안타깝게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 외치셨습니다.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듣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들이 바벨론에 저항할수록 바벨론의 응징 강도는 더욱더 세졌고 마침내 성과 성전이 다 허물어지고 보잘것없는 하층민들을 제외하고는 다 죽거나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는 예레미야 애가서에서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용어가 이 하나님의 진노 혹은 분노, 노를 발하심 등등으로 번역되었는데요. 이런 용어들이 한 열다섯 차례 정도 등장하면서 하나님이 결국 그 일을 허락하셨던 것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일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말씀의 부흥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떤 사람들인지, 또 하나님이 어떻게 벌을 내리시고 또 다시 회복하실 것인지 등을 예를 들어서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들처럼 일일이 말씀으로 확인해 주셨고, 그 매를 이제 달게 받고 그 정한 때를 회개 가운데 겸손과 인내로 겪어내고 하나님의 회복을 기다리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 세속적인 사람들이 말하는 정의와 성경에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의로우심 혹은 그분의 정의를 혼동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결코 타협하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죄라 말씀하시고 벌하셔야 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방종을 방임하고 인간의 자의적이고 완악하고 패역한 죄성을 옹호하는 의미를 사랑이라 하고, 그 뒤틀린 사랑에 입각해서 죄를 또 죄라고 하지 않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정의 실현을 위해 모든 차별을 금해야 한다는 식으로 접근해서 동성애도 죄가 아니라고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애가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고난이나 어려운 상황에도 결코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왜곡하는 일이 없이 하나님은 변치 않는 의로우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신 것을 분명하게 인정해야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아픔을 있는 그대로 쏟아 부어 놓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쏟아 놓으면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도리어 우리의 죄악됨을 한탄하고 있는 것을 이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 침묵하고 계시는 것 같지만 여전히 우리를 너무나 긍휼히 여기시고 안타까이 지켜보시면서 당신이 회복하실 때를 기다리고 계시는 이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거역하는 인생들과 또 거기에 휩쓸린 교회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뿐입니다.
또한 어려운 때를 지나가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이 지난하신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깨닫고 발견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그 공의로우심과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에서 단 한 번도 변함이 없이 동일하게 어제나 오늘이나 또 앞으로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죄는 죄라 말씀하시고 벌하시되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 부분을 당신의 아들께 다 대신 지게 하셔서 우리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다시 관계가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분이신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 속에서 정말 크고 놀랍고 풍성하신 그 사랑의 하나님이 여전히 공의의 하나님이신 것을 저희의 삶에서 깨닫고 체험하며 그와 같이 하나님을 고백하고 또 많은 이들에게 나눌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와 같이 저희를 붙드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귀한 참소망 가족 한 분 한 분 여러분, 오늘도 이 놀라운 공의와 넘치는 사랑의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 푹 빠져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수 하나님의 사랑 주은혜와 말씀으로 나타났네. 예수 거룩한 하나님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